오, 그분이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걸어다녔대. 오, 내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 라고 하는 분은 그 영성이 깨달아지는 거예요. 영적인 것을 배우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. 머리로 이해하는 게 아니고 책을 읽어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굉장히 직관적이고 빠르고 영적이고 순간적이에요. 습득이라는 게, 습이란 말은 자습, 교습, 학습할 때 습자고, 득이란 말은 득템, 득점, 득실할 때 득자인데, 영적인 것은 이 두 가지 면모가 다 같이 따라다닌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. 교습적인, 배우는, 득템하는 면이 동시에 와요. 만약에 이 둘이 같이 오지 않는다면 내가 그걸 배우지 못하는 거예요. 지적으로 배우고 배움으로써 내가 그걸 소유하게 되는 거예요. 배우기만 하는데 얻지 못하면 그 사람은 부분적으로 배운 거고, 득템은 했는데 못 깨닫는다 그러면 그 사람은 그걸 제대로 사용하지 못해. 이게 뭔지 모르기 때문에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몰랐잖아요. 그냥 덕담을 하는 거, 잘 되기를 바래, 그게 아니고 축복을 하는 순간에 그 순간에 하나님의 복이 그 사람에게 임하는 거예요. 병자를 고치는 것도 낫게 해주세요가 아니고 나음을 받으라 하는 순간에 그 사람이 낫는 거예요. 영적인 것을 우리가 얻는 것도 이래, 이렇게 된대, 뭐 이런 식으로 역사한대, 교습을 받는 차원이 아니고 그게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. 할렐루야.